예.
지금은 타석에서 집중할 때입니다.
3루에 김주영, 2루에는 김선빈. 잘 받아 때렸습니다. 중견수 쫓아갑니다만은 키를 넘어갑니다. 원바운드로 담장 맞추면서 주자 2명을 모두 불러들이는 백용환은 3루까지 들어갑니다. 3대1.
이렇게 되면 2연속 3루타 아닙니까? 2루타였나요?
네.
<laughs> 예. 오늘 타격 쪽에선 굉장히 좋은 모습 나오네요.
그렇습니다.
예. 마지막에 던진 체인지업을 갖다가 정확히 받아쳤어요. 지금 공 궤적이 중앙에서 몸쪽으로 들어오지 않습니까?
네.
예, 저러다 보니까 백용환 선수의 스윙 궤적에 지금 정확히 걸렸습니다.
참 매력이 있는 선수입니다.
아, 그럼요.
예. 백용환의 2타점 3루타가 나오면서 스코어는 1대1에서 3대1이 됐고요.